원장님 이거 좀 찍어줘봐요. 이거 이렇게 나를 이렇게 잘 화면을 들고 나를 찍어줘봐요. 이렇게 요거 잘 잡고 이렇게 잡고, 예, 그렇게 잡고 나를 쭉 봐봐요. 이렇게. 일로 와서 이쪽으로 따라와가면서. 여기가 가운데 엘리베이터예요.
예.
그리고 이제 엘리베이터 저쪽에 전방 엘리베이터가 두 개 돼 있고 에스컬레이터 돼 있고 이쪽으로 와봐요.
예, 예. 예.
이렇게 쭉 해가지고 여기로 와서 따라와서 이렇게 와가면서 이게 이제 상담실이고요.
예.
지하 7층, 지상 18층으로 국회의사당 13,000평보다 그 2,000평이 더 큽니다.
예.
이게 상담실이고요.
네.
이 길이가 이게 4층인데요. 여기 에스컬레이터 돼 있고 이 길이가 바나나식으로 대만, 타이완처럼 이게 120m가 돼요.
네.
봐봐요. 쭉 돌아봐요. 이렇게. 제가 이제 작년 추석 때 오면서 여기다가 직원 2,000명 늘려고 이거 갖춰놓은 거예요. 제가 10원짜리 하나까지 다 투자하는데 여기 이쪽으로 와봐요. 이제 여기 직원들 하면 되고요. 제가 지금 저기 6개월째 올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저쪽이 이제 저기 서쪽입니다.
예.
두산타워 이렇게 돼 있고요. 엘리베이터가 3개 돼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세면실 돼 있고, 지금 2시 방향 거기 엘리베이터가 5개 돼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에스컬레이터 하나 돼 있고, 그리고 이제 남쪽 그 6시 방향에 전방 엘리베이터 2개 돼 있고, 지하 7층, 지상 18층 오고요.
네. 예. 예.
이 백화점이 2654개 10층으로 돼 있어요.
네네.
그래가지고 우리 치본부장님도 여기 이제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요.
한번 더 찍어요.
예, 예. 아, 이거는 지금 세계에도 이런 거 없어요.
네.
삼성, 현대, 백화점 이 사람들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큰 거. 그 동대문에 3만 5천 개 점포가 되는데 우리가 여기 2654개로 다 통폐합 이렇게 돼야 돼요.
자리가 좋잖아요. 그렇죠.
예, 흥인 덕우시장에 이 명소가 이렇게 돼 있고요. 어제는 그 밖으로 해가지고 동대문 DDP, 축구장, 야구장, 그리고 이제 테니스장, 디자이너 크롬, 뉴존, 거기 디오트, 저기 아트프라자, 청평화, 동평화 이렇게 다 돼 있고요. 이 백화점이 동대문에 3만 5천 개 중에 최고 유지의 흥인 덕우시장 맥스타일이에요.
맞아요.
예, 예.
좋습니다.
<laughs> 이게 제가 이거 6개월 전에 해가지고요.
화이팅 합시다. 맞아, 화이팅.
이제 봄철 내일 모레면은 이게 이제 거대하게 이게 오픈이 되면 세계적인 명소입니다. 아시아를 떠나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조금 전에 어제 저께는 집중적으로 해서 한류 드라마 센터 이렇게 돼 있고요. 이게 이제 에스컬레이터예요. 이게.
길이가 이게 한 120m 되고요. 에스컬레이터 돼 있고, 제가 건물에 엘리베이터가 10개 되고 에스컬레이터 하나 이렇게 된 거는요, 극히 이례적이에요. 저 끄트머리 보이질 않습니다. 그 100m 올림픽 경기 얘기 해주대요. 20m가 남아요, 여기. 이거 이제 제가 이거 일일이 작년 추석 때부터 다 됐는데 내일 모레 이제 설 명절이고 6개월이 거의 다 갑니다.
잘 될 거예요.
예, 그래가지고 한번 일로 와봐요. 저번 그냥 위에 이제 5층에 또 여기 명품이 들어왔는데요. 이제 에스컬레이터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거 찍으려고 하는데 안 뜨다가 우연하게 또 찍게 되네. 어제 어저께 돼 있고. 여기는 백화점 아침에 10시에 문 열어서 5시에 문 닫고 오후에 브레이크 타임 되고 8시에 문 열어서 새벽 그 4시까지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제 5층 벌써 뭐 명품이 오픈했네, 이렇게.
이것도 찍어야지.
이게 이제 전망 엘리베이터예요.
이것도 찍어야지.
어떤, 예. 이거 봐요, 막 헐락해. 이제 거의 백화점 문 닫기 때문에. 아, 잘 해놨네. 이제 문을 닫았으니까.
재밌죠?
I'm sleeping, 이게 뭐지? 뭐 주방기구 같은데.
주방.
이게 반이에요. 그래서 15,000평이니까 여기 한 3만 명 들어올 거예요. 한 평에 3명씩이요. 여기 오면은
우리는 잘 될 겁니다. 잘 될 거예요.
이거 봐봐요. 가운데 에스컬레이터 앞에 나무가 또 이렇게 큰 건 처음 보네. 이게 5층입니다. 남쪽에는 축구장, 야구장, 테니스장이요. DDP 10조 이상 되는 거 세계에서 가장 큰 거 돼 있고요. 이게 5층에 가운데 그 세면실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요 세면실 우연하게 또 보니까 이거는 그 맥스타일 북쪽 신평화, 동평화, 남평화요. 여기 청계천 넘어 신발 도매상가, 그 보물 1호인 흥인지문, 저 언덕배기 저게 조선 성곽입니다. 유네스코 정도전, 무학대사, 그 이성계, 그리고 이제 저쪽에 하얗게 건물 저기 보이는 게요, 조선 성곽 박물관이에요. 유네스코 성곽 박물관이고, 그 십자가 보이는 데가 이화장, 이승만 대통령 생가고 대학로입니다. 저 좌청룡 우박호 인왕상대 있고 낙산대 있고 여기 동대문, 그리고 이제 이쪽에 남쪽에 목욕산이요, 남대문, 그리고 남산, 그리고 이제 저기 국보 1호인 숭례문 이렇게 돼가지고 대한민국 돼 있기 때문에요. 저도 이제 서해 글도 쓰고 이렇게 하지만 여러 가지 어제 돼 있고요. 지금 저 아직도 밖에 나가면 눈이 와 있는데요. 어제 서울 유래 말에는 서울이 무슨 뜻인지 아세요?
모르겠습니다.
서울이 눈이 잔뜩 왔는데 이성계, 무학대사, 정도전이 서울 성곽, 한양 성곽을 쌓으려고 하다 보니까 눈이 많이 왔는데 햇빛이 지니까 눈이 녹아요, 안 녹아요?
노군대 그 자리로 쓴 게 눈설자에서 서울이에요.
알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등산 같은 데 가는데 좌청룡 우백현대 그 명당이 따로가 없고 산에 올라가다가 평탄한 데가 명당이고요. 서울은 그 눈이 녹는 자리가 명당이에요. 그게 이제 조선 성곽 유네스코로 지정이 됐는데요. 오늘 뭐 우연하게 이렇게 됐습니다.
잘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마무리 한번 해보죠. 요걸 한번 들어줘봐요. 요 그대로 이렇게 해가지고요. 요거 한번 이렇게 해주고. 그래가지고 오늘도 이게 오작교 TV에서 찍으려고 한 게 아니고 우연하게 찍었으니까요.
네.
여러분들 동대문에 오시면은 제가 나무도에 동방신기 2007년도에 박종남 회장님 있는데 1300개 제가 입점시킨 사람이 동대문의 산정이고요.
네.
저는 이제 대우그룹 있고 대우자동차 딜러고 종로에서 대우자동차 딜러 사장을 했고 종로에서 국회의원 출마하려고 있고 뭐 있고 이제 저도 이제 저기 60년생인데요. 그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동대문에 하나의 역사를 남기려고 하고요.
잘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동대문 세계적인 관광 명소, 대한민국이 세계 1위로 가는 길은 동대문 DDP 거기에 30창 들고 조선 성곽 군인들 몇 명하고 말 타고 보물 1호인 지금 흥인지문 숭례문 거기에서는 그 조선 왕조 그 성곽을요 교체하는데 수문장을 열리는데 동대문은 보물 1호예요. 여기다가 수문장 2명 3명 갖다 놓고 그리고 저 이화여자 대학병원 있는데 조선 성곽하고 동대문 DDP 10조짜리 여기에 이제 이간 수문 있는데 눈 있는데 30장 들고 이렇게 돌아다니면요 관광객 여기에 1000만 명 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세계 1위 5년 안에 철 자신 있어요. 대한민국 정치인들 썩은 사람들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거 저기 3천억 이상 되는 거예요. 지금 이거 100몇십억이 남았는데 이거 다 비어 있고요 이게.
160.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좀 홍보를 했는데요.
네네.
찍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시본장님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촬영에 협조해 주셨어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하세요. 한 말씀.
여러분, 화이팅 합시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가자, 화이팅!
예, 여기는 오작교TV 맥스타일 그 15,000평 규모로 국회의사당 13,000평보다 더 상회하는데요. 이게 4층입니다. 4층 조명해드렸고요. 저쪽이 그 밀레오레 두산타워 APM 그 저기 9시 방향, 그 4시 방향, 그리고 이제 7시, 6시 방향, 5시 방향, 여기 3시 방향 동쪽, 그리고 디자이너 요즘 크록크록게 돼 있고, 여기가 이제 5층 2시 방향, 여기 1시 방향, 12시 방향, 요 앞으로 나가면은 청계천하고 보물 1호인 그 동대문입니다. 예, 흥인지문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대한민국에 동대문 35,000개 되는데요. 그 중에 명소고요. 옛날에 흥인 덕운시장 그 중심에 맥스타일 그 쇼핑몰 백화점이었습니다. 예, 여기는 이제 남쪽으로 해서요. 마지막으로 해서 그 엘리베이터, 전망 엘리베이터 요거 타고요. 그 동대문 그 DDP 여기를 한번 조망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제 에스컬레이터가 이제 올라오네요. 이게 촬영하려고 한 게 아니고요. 우연하게 이렇게 촬영이 됐네요. 이거는 지구상에서 이런 기회는 없고요. 저도 모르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맥스타일 그 5층이거든요. 여기 모 유명한 업체가 와가지고 지금 이제 아침 10시에 문 열어서 5시에 문 닫고 또 8시에 문 열어서 새벽 4시까지 이렇게 됩니다. 브레이크 타임이요. 마침 제가 우연하게 이렇게 촬영할 장소가 됐네요. 저 1층까지 내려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는요, 동대문 DDP입니다. 요게 이제 축구장, 저기 테니스장, 여기 동관 이관수문요, 조선왕국 성곽입니다. 저쪽에 이제 남대문, APM 팰리스, 굿모닝시티, 요 밀레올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우연하게 이렇게 돼 있는데요. 제가 8층까지 해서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런 기회가 뭐 천우의 신조라고 보는데요. 한번 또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그 맥스타일 앞에 그 3시 방향이요. 여기서 타면은 맥스타일 전망 엘리베이터 타고요. 지금 하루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돈 10만 원 줘도 구경을 못해요. 이게 공짜로 여러분들 지금 구경하는 겁니다. 저 두산타워요. 성인 3일빌딩 보고 밀레올에 헬로 APM, 굿모닝시티, 그 패션TV, 티틴, APM 팰리스, 여기 동대문 DDP요. 이게 이제 축구장 있는 데고요. 동대문 2관 수문 되어 있고요. 여기 테니스장, 저기 디자이너 크로, 밀레올에 그 APM 팰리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제가 이제 여기까지 8층까지 올라가고요. 8층이 이제 어제 이렇게 촬영을 해드렸는데요. 다시 해가지고 저희 사무실 4층을요. 그 711평을 제가 쓰고 있는데 그걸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우연하게 이렇게 되네요. 여러분들은 큰 행운을 보는 겁니다. 10조짜리 이상 되는 게 동대문이 여기 배 있고요. 관광객이 한국에 오면은 5,000원짜리 남대문 가서 김 2개 사고 동대문 가서 5,000원짜리 2개 사고 그냥 보내요. 월드타워고. 문화체육부 관광 전국 관광자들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명박 대통령 청계천에서 대통령 됐는데 이거 대한민국이 지금 그래서 지금 4층 제 사무실 저기 다시 내려놓은 겁니다. 이거 봐보세요. 이게 1200평 그 저기 711평 돼가지고요. 여기 한 3,000명 들어가는 게 이게 그 15,000평 이 건물이 지금 다 비어 있어요. 이게요. 아무리 코로나 이렇게 돼 있고요. 10년 전에 보증금 그 저기 3천만 원짜리가 500만 원, 보증금 저 월세가 196만 원짜리가 50만 원, 보증금 그 1,500만 원짜리가 그 200만 원.
그리고 이제 월세 120만 원짜리가 20만 원. 지금 현재 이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 우연하게 찍는 게 아니고요. 저도 모르게 찍어가지고 영상에 남겨서요. 이 기록은 먼 훗날 여기 보면은 대한민국이 정책자들, 관광객들 이 많은데 한류의 박물관이 됐는데 여기에서 뭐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연하게 오늘 출연했는데요. 여기 회장님이 계시고 여러분 계시는데 저 오작교TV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